지금부터는 지난주 작품 분류한 사진들을 토대로 보정을 하고 포트폴리오 디자인 구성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우선 중간고사 과제로 제출했던 자기소개서 뒷장에 슬라이드를 추가하여 작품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작성하도록 할게요. 지금부터는 계속 사진 보정 및 포트폴리오 디자인 구성의 실습 시간으로 진행되므로 첫째, 포트폴리오용 작품이 분류되어 있어야 하며 둘째, 포트폴리오 디자인 레퍼런스도 서너 가지 준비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작품 사진을 보정하고 네 번째는 레퍼런스와 비슷하게 포트폴리오 디자인을 구성할 거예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4단계로 진행되는 과정이므로 어느 하나라도 진행되지 않으면 포트폴리오 제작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럼 이번 주에는 꽃다발 포트폴리오부터 제작할게요. 화면의 제일 왼쪽 디자인 부케부터 작품 디자인 슬라이드를 제작할 텐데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각각 촬영한 시간대가 달라 작품의 밝기가 각기 다르게 보이네요. 한 장의 페이지에 작품을 넣기 위해서는 최대한 비슷한 톤으로 보정하는 것이 통일감을 주며 안정되어 보여요. 배경색의 톤을 맞추기 위해 사진 보정을 진행할 텐데 지난 수업에서 알려드린 스냅시드에서 진행하셔도 되고 파워포인트 내에서 간략하게 보정하셔도 되세요. 오늘은 파워포인트 내에서 보정하는 방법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빈 슬라이드에 한 페이지를 만들 디자인 부케의 작품 사진 3장을 이동할게요. 그런 다음 작품 사진을 조금 키우고 각각에 대해 보정을 진행할 텐데 사진을 클릭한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그림 서식 탭을 열어주세요. 오른쪽의 그림 서식 탭을 보면 총 4개의 아이콘이 나오게 되는데 제일 오른쪽에 있는 갤러리 모양의 그림 아이콘을 누르면 그림을 수정할 수 있는 조절바들이 나타나게 돼요.
사진의 선명도와 밝기, 대비 등을 조절할 수 있게 되는데 저는 3장의 사진 밝기를 비슷하게 맞춰주고 대비를 2% 정도 낮추고 선명도를 2% 정도 높여줬어요. 왼쪽에 보이는 사진들을 보며 화살표로 한 단계씩 조절하면 조금 더 쉽게 조절할 수 있을 거예요. 파워포인트에서는 디테일한 사진 보정보다는 톤을 맞추고 선명도를 높이는 작업만 가능하므로 디테일한 사진 보정은 다른 앱을 사용하시길 권장드려요. 간단한 사진 보정이 끝났다면 적용할 만한 레퍼런스를 하나 찾아서 비슷하게 구성해 볼게요. 저는 지난번 자기소개서에서도 사용했던 한쪽이 둥근 사각형의 도형을 이용하여 사진을 삽입해 보도록 할게요. 화면의 이미지 가장 오른쪽의 아래쪽 예시 사진처럼 만들어 볼 거예요. 레퍼런스의 사진은 왼쪽 편에 사각형으로 구분하여 간단한 설명을 넣었는데 저는 이곳에 슬로건을 작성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저와 같이 슬로건을 작성하셔도 되고 작품을 분류하는 챕터 제목을 작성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우선 삽입에서 사각형의 도형을 삽입하고 텍스트 박스를 추가할 거예요. 기존에 사용했던 폰트와 색을 그대로 적용하기 위해 자기소개서에서 텍스트 박스를 복사해 와서 내용을 변경할게요. 그리고 사각형의 크기에 맞춰 텍스트의 크기 및 색상을 변경해 주세요.
이제는 사진을 넣을 도형을 삽입할 텐데 위쪽이 둥근 사각형은 아래쪽의 순서도에서 선택이 가능해요. 옆으로 된 모양을 회전 화살표를 돌려 위쪽으로 향하게 해주고 약간 뾰족한 형태의 둥근 모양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점 편집을 클릭한 다음 원하는 각도로 둥근 모양을 조절할 수 있어요. 이제 원하는 도형 모양과 사이즈가 결정되었다면 도형에 사진을 넣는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이 실습은 이미 여러 번 진행한 작업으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그림 서식을 선택한 다음 채우기 및 선에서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를 확인해 주세요. 여기서 그림을 질감으로 바둑판식 배열로 체크하고 배율과 오프셋을 조정하여 도형의 크기에 맞는 사진으로 조절해 주세요. 사진의 크기와 위치가 도형에 맞게 조절되었다면 입체감을 줄 수 있도록 오른쪽 도형 옵션 탭에서 두 번째 효과를 클릭해 주세요.
효과에서는 그림자, 반사, 네온, 3차원 서식 등 다양한 옵션을 적용할 수 있는데 저는 미리 설정을 클릭하여 간단하게 바깥쪽에 그림자를 나타나게 설정하였어요. 그림자를 추가하니 그냥 도형의 모양보다는 확실히 입체감이 돋보이게 되네요. 하나의 구성이 완성되었다면 적용된 효과를 그대로 반영된 도형을 복사하여 사용한 후 사진들을 교체할게요. 마찬가지로 첫 번째 사진에서 진행했던 배율과 오프셋을 조절하여 두 번째, 세 번째 사진을 크기에 맞춰주세요. 사진 디자인이 완성되었다면 제목을 작성할 텐데 지난번 작품 사진 분류에서 사용했던 텍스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적용할게요. 다음으로 작품 설명의 텍스트를 작성할 텐데 텍스트만 추가하는 것보다 사각형의 도형을 삽입하여 텍스트를 작성하면 더 눈에 띄는 디자인을 완성할 수 있어요. 사각형은 작품 사진을 가리지 않도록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맨 뒤로 보내기로 만들고 색을 추가하여 작품 사진에 방해되지 않으면서 텍스트가 잘 보이도록 작업할게요. 너무 많은 색을 사용하면 작품 사진의 집중도가 떨어지고 산만해질 수 있으므로 텍스트를 작성하는 도형과 제목의 도형의 색은 통일되게 만들어 줄게요.
도형이 밝은 색이면 폰트의 색은 어두운 색을 선택하고 도형이 어두운 색이면 밝은 색 폰트를 사용하여 가독성을 높여줄게요. 그리고 작품의 설명은 사진이 돋보이도록 간단하게 작성해주세요. 포트폴리오 한 페이지를 구성하는 디자인은 사진과 폰트의 비율이 중요하며 색상의 조화와 색의 분포 역시 중요한 요소가 돼요. 완성도가 높은 포트폴리오 디자인을 제작하려면 한 페이지를 구성하는 요소들을 다양하게 적용하여 비교해 보아야 최적의 디자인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디자인을 구성하는 실습을 진행하도록 할게요.